네, 준비된 일꾼 조택상 중구 영종 강화 옹진을 더불어 잘 살고 품격 있는 삶을 누리는 도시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주민들께 다섯 가지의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중구를 기회가 넘치는 문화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주변 신도시가 개발되면서 원도시 인구와 일자리가 빠져나가 활력을 잃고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겠습니다. 18부들은 새롭게 시민의 공간으로 변화시키고 근대와 문화유산을 활용한 문화 콘텐츠 산업을 육성해 기회가 넘치는 문화 경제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라이프 아파트 등 재개발 재건축을 추진해 도시를 변모시키겠습니다. 둘째, 영종을 일자리가 넘치고 교통이 편리한 특별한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영종은 인천공항공사와 인천경제자유구청 등 6개 기관이 도시 개발에 관여하기 때문에 관련법과 권한이 중첩되어 비효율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복된 규제를 단순화하고 효율적으로 도시를 개발하기 위한 특별법 제정이 필요합니다. 대한항공 본사를 유치하여 MRO 인프라를 확충하고 마이스 산업 등 일자리를 넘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영종을 아이와 가족이 행복한 품격 있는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영종에는 젊은 층이 급격히 유입되고 있지만 학교 시설이 늦어져 과밀학급이 많습니다. 인구가 12만 명이 넘고 있고 섬 지역 특성에도 종합병원이 없습니다. 하늘 5중 신설 등 과밀학급을 줄이고 가용할 수 있는 의료 인프라를 활용해 빠른 시일 내에 응급의료센터를 설치하여 건강권을 지키겠습니다. 넷째, 역사 문화관광과 평화 경제특구로 강화의 경제를 일으키겠습니다. 국립애규장각 박물관을 설립하고 충렬사, 교동향교를 정비하는 등 역사 자원을 개발하여 연인원 2천만 관광시대를 열겠습니다. 수도권 접경지역 규제를 완화하고 평화경제특구로 지정해 경제 침체에서 벗어나겠습니다. 지하철 5호선의 강화 연장을 추진하고 강화, 계양, 고속도로를 조기에 완공하겠습니다. 다섯째, 교통과 의료기관을 확충하여 살기 좋은 옹진을 만들겠습니다. 옹진군 주민들은 안보 불안정, 교통 불안정, 의료 불안정, 삼불안 속에서 예측 가능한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해상교통과 의료체계를 개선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관광객 유치로 살기 좋은 옹진을 만들겠습니다. 국비 지원으로 대형 여객선을 도입하고 연안 여객선 터미널에 옹진 국민을 위한 게스트하우스를 유치하겠습니다.
네, 조택상 후보의 공약 잘 들었습니다. 공약 관련 궁금한 점 질문하실 수 있는데요. 자, 질문은 30초, 답변은 1분 30초 해주시면 됩니다. 배준영 후보 질문해 주십시오.
네, 그 영흥 매립지 관련된 그 말씀이 있으신데 그 확보용지 27만 평을 개발 추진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이상한 게 21년 3월 11일 경기일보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영흥도 대체 매립지 조성은 지속 발전한 인천 발전 위해 필수 불가결한 사실이고 정무부시장 때는 필수라고 해놓고 이제 와서 공약으로 개발하겠다라고 영흥 주민들한테 사과부터 하십시오.
그거는 지금 유정복 시장이 들어오면서 우리 배준영 후보가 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쓰레기 매립은 이제 직매립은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소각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인천 박남춘 시장님께서는 영흥 매립지를 우리가 어렵게 구입을 했습니다. 27만 평을 구입해서 이제 자체 쓰레기를 태워서 그 소각을 영흥도에 매립하기로 돼 있는 것을 갑자기 지방정부가 바뀌었다 해서 지금 대책도 없이 그 영흥도 그 매립지를 사용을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바뀌었다라면 인천시에서 27만 평은 땅은 구입해 놓은 거기 때문에 놀릴 수는 없다. 그렇다면 개발을 하자. 거기에 매립지로 사용하지 않는 인천시가 이제 거기를 좀 주민들이 뭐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산업단지를 유치한다든가 이런 공간을 이용해서 우리 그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말씀한 걸 사과하라는 것은 주민들께서 다리도 그때 그 당시에 인천시에서 놓겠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주민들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사과하라는 거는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배준영 의원이 되레 사과해야 됩니다. 왜 하던 거를 지속 가능하게 하는 게 정치 아닙니까?
네, 배준영 후보 30초 보충 질문 기회 드립니다.
여전히 동문서답하고 계십니다. 쓰레기를 계속 묻는 것에 대해서 영흥 주민들한테 사과 안 하셨습니다. 나중에 표로 평가받으실 겁니다. 또 하나는 그 지금 학생 성공버스 하교 시간 늘려야 된다고 했는데 그 영종중학교 앞에서 파란봉 들고 이렇게 도와주신 듯 하지만은 사실 부시장 하실 때 인천시 교육청이 통학버스 운영을 종료했습니다. 정무부시장으로 계셨을 때 왜 못 막으셨습니까? 왜 그래 그리고 지금 그렇게 쇼를 하십니까?
정무부시장 제가 1년 1개월 했습니다. 우리 배준영 국회의원 몇 년 하셨습니까? 배준영 국회의원이 그 당시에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배준영 의원 전혀 한 것이 없습니다. 제가 그나마 후보 출마해서 우리 영종중학교에 봉사활동을 나갔을 때 그때서야 배준영이 부랴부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배준영이 어떻게 우리 박남춘 시정부와 조택상 저를 비난할 수가 있습니까? 그거는 후한무치의 이야기입니다.
뭐 잘못한 건 전임 정권에서, 뭐 잘한 거는 배준영 의원이 했다라는 게 그게 맞는 말인지 그거 정말 잘못된 거 아닙니까? 영종중학교가 그렇게 과밀이 되도록 뭘 했습니까? 영종중학교 통학버스가 이용되지 않는데 제가 거기에서 우리가 담당하는 게 아니고 교육청에서 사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교육청은 옛날 교육위원을 하지 않았습니까? 국회의원으로서 교육위원을 했던 국회의원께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다면 그거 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본인이 해야 될 거를 저한테 얘기하기 때문에 그거는 절대 맞지 않는 말씀입니다. 본인이 국회에 교육위원으로 있을 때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천시는 그냥 교육청에서 있었던 것을 우리한테 공문으로 보내주는 것뿐입니다.